불교의 삼보시, 무외시는 재물이나 지식이 없어도 베풀 수 있으며 전혀 힘들지도 어렵지도 않는 보시입니다. 공짜로 돈 들이지 않고 주변에 베풀고 복 많이 받으세요. 불교에는 세 가지 보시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재물을 주는 재보시. 둘째, 지혜를 주는 법보시, 즉 설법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 사람들뿐 아니라 모든 생명체에게 두려움을 줌이 없는 보시, 바로 없을 무, 두려워할 외, 무외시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큰 공덕은 무외시라고 합니다. 재물이나 지식이나 재능이 없어도 베풀 수 있으며 전혀 힘들지도 어렵지도 않는 보시가 무외시입니다. 화난 얼굴이나 과격한 언동을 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저절로 불편하고 불안해지듯 두려운 마음은 전염이 됩니다. 무외시의 실천은 나의 표정, 말투, 몸짓, 옷차림새, 태도 등이 남에게 두려움이나 불편한 마음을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온화한 평정심으로 밝은 언동을 하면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평안함을 주게 됩니다. 이처럼 아주 사소한 행동에서도 우리는 따뜻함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진정한 무외시는 대가를 바라거나 내가 베풀었다는 생각 없이 그저 평상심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야 한다고 합니다. 그 점을 늘 마음에 새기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누구에게나 즐거움과 평안을 건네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하면 일상의 삶이 바로 덕을 쌓는 수행의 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무외시 많이 베푸시며 선업을 닦으세요. 나무 관세음보살.